사랑하는 여러분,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인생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선순위란 사람이 살아가면서 해야 할 여러 일들에 있어서 먼저 해야 할 것과 나중에 해야 할 것의 순서를 정해놓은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데 있어서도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주님께서 언급하셨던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우선순위가 필요한 이유는 사람이 한꺼번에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우선순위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 인생이 유한하여 중요한 일만 하다가 가도 짧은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티븐 코비는 우선순위에 대해 언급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긴급한 일, 긴급하지 않은 일, 중요한 일, 중요하지 않은 일 등의 네 가지 매트릭스로 구분하였습니다. 긴급하고 중요한 일에는 어떤 위기 상황, 급박한 문제, 기간이 정해진 프로젝트 등이 해당되는데 갑작스런 문상이나 문병, 내일 봐야 하는 시험, 오늘 마감인 보고서 등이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에는 예방 및 생산활동, 인간관계의 구축, 새로운 기회 발굴, 중장기 계획, 가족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등이 해당되는데 건강을 위한 운동, 독서, 매일 큐티, 외국어 회화 공부 등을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에는 작업을 방해하는 사소한 일들, 일부 전화 및 회의, 눈앞의 급박한 활동, 인기 있는 활동 등이 해당되는데 쇼핑을 따라가야 하는 것, 주변 사람들의 눈치나 체면 때문에 해야 하는 일 등을 떠올리면 됩니다. 긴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에는 바쁜 일, 하찮은 일, 일부 우편물과 전화, 시간 낭비거리들, 즐거운 활동 등이 해당되는데 과도한 티비 시청, 밤새 하는 컴퓨터 게임, 쓸데없는 잡담이나 전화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일의 중요성과 긴급성에 따라 처리의 순서를 잘 정하되 당장 긴급해 보이지 않아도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일들을 꾸준히 해나가는 인생이 되어야 후회하지 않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인생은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은 일들에 인생의 대부분을 낭비하다가 가는 인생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며 성경의 가장 큰 계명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우선순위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매일 시간을 두고 투자하며 살 것입니다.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엄한 데 시간을 투자하다가 결국 상급도 받지 못하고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우선순위에 맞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혹시 급하게 밀려오는 일들만 처리하다가 정작 중요한 일들, 즉 하나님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말씀 묵상과 독서와 미래를 준비하는 것 등에 있어서 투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저는 우리 중 어떤 영혼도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등만 준비하고 정작 중요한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다가 결국 잔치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문 밖에 남게 된 것 같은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삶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며 살 수 있게 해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하루를 시작하오니 주여 우리 삶이 하나님 안에서 우선순위가 바르게 정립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무리 바쁜 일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또 우리 삶에 정말 다양한 요구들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사명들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먼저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 하셨사오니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무슨 일에든지 겸손하게 하시고 자신을 낮추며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범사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님, 먼저 무슨 일이 있든지 어떤 결과가 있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잘 되는 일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어려운 일에도 감사하게 하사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루 전체를 감사로 제사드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 감사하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며 사는 체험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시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아시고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염려하지 말게 하옵소서. 하늘의 새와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보호하실진대 하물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천하 만물보다도 존귀하게 지어주신 우리 인생들을 얼마나 사랑으로 인도하실지 확신하게 하옵소서. 행여나 우리가 조금 더 가졌다고 해서 물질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한번 불어버리시면 우리가 쌓은 그 어떤 재물도 다 날아간다는 것을 기억하고 소망 없는 물질을 의지하기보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직 하나님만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생명을 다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기억하고 우리 개인의 마음과 가정과 삶과 일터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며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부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감동 주실 때마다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의 물질과 가진 것에 집착하다가 인생의 주인을 물질로 바꾸는 우리를 범하지 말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가 속한 우리 주변의 모든 영혼들에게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도록 간구하며 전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진정으로 인생을 도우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간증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성경의 가장 큰 계명을 항상 마음에 두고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하는 데 삶의 목표를 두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하시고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매일 큐티와 성경 통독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게 하시고 찬송으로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우리가 우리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그 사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의 의미를 깨달아 먼저 우리 자신부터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부터 배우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몸의 건강을 위해 투자하게 하시고 우리가 좋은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선택하게 하옵소서. 행여나 우리 몸을 미워하거나 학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몸이 성령의 전임을 깨달아 어떤 더럽고 추하고 악한 것도 우리 몸에 들어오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가족들과 깊이 사랑하며 시간을 투자하게 하옵소서. 바쁜 일상의 가족 사랑이 뒤처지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부부간의 대화의 시간을 충분히 갖게 하시고 자녀들과 대화 시간을 작정하고 계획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바쁜 일상에 쫓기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가족들을 잃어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은행의 신용이 오랜 기간을 통해 형성이 되듯이 가족들 간의 신용도 오랜 시간을 통해 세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여 매일매일 아주 작은 사랑의 표현이라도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성도들을 깊이 사랑하며 아름다운 추억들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행여나 형제자매를 미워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게 하시고 서로가 사랑에 빚을 진 자들처럼 사랑하게 하옵소서. 결국 인생이란 그저 사랑하다가 가도 부족한 것임을 깨닫게 하사 우리 주님께서 이웃을 우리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다 이루게 하옵소서. 사랑의 지경도 넓히게 하사 우리의 시간표 속에 가족과 부모와 친척과 오랜 친구들을 향한 공간을 만들게 하시고 꾸준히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매주 목요일은 우리 교회에 주신 선교 사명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주여, 우리 교회가 이 땅에 남은 선교를 위해 늘 기도하며 달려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파송 및 후원과 협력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섬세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구하기 전에 미리 아시고 여호와 이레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섬기는 선교사님들 위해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슬람권에 있는 성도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사 라마단 모든 기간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섬기는 제주 선교 사역 위에 은혜를 내려주시고 국내에 후원하고 있는 모든 미자립 교회들마다 하늘의 만나로 먹여 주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와 삼삼삼 기도와 릴레이 금식 기도에 동참하는 영혼들을 살려주시고 교회 사역에 협력하는 성도들마다 그 가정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